보통 모든 근육이 이제 맛살처럼 이제 그런 결로 돼 있는데 융해라는 게 녹는다는 얘기니까.
근육이 녹는다는 얘기잖아요.
안 하던 운동을 너무 많이 했다, 기존에 겪어본 적 없던 극심한 근육통이 있다, 특징적인 콜라색 소변이 보인다 그러면 당장 오셔야 되는 거예요.
몸 키운다고 트레이너가 PT를 너무 무리하게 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 이제 능력 이상의, 그게 원래 이제 뭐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이렇게 되는데 그 양이 너무 과도하게 많아지면은 간이 망가지고 콩팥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전격성 간염이라 그래서 완전히 그냥 간이 셧다운이 되는,
정말 근육이 완전히 녹아버리면 어마어마하게 횡문근융해증이
간 망가지면 죽는 거죠.
콩팥이랑 간이 딱 셧다운되면 뭐
그냥 가는 거예요. 마디마디 속 이야기, 우리 동네 정형외과.
정형외과.
내가 조금 생소한 단어를 하나 들었어요. 횡문근융해증.
횡문근이라고 하는 게 가로무늬라는 거죠. 가로무늬 근육. 보통 모든 근육이 이제 맛살처럼 이제 그런 결로 돼 있는데 근육을 너무 많이 쓰거나 타박을 입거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세포가 망가져서 그 세포에 망가진 그런 근육 세포의 성분들이 피로 쫙 들어가는 거죠. 그런 성분들이 신장 같은 걸 망가뜨리게 되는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고 무선병으로 진행될 수 있는 횡문근융해증입니다.
근육이 녹는다는 얘기잖아요.
융해라는 게 녹는다는 얘기니까.
일단 근육통을 굉장히 심하게 호소해요. 좀 약간 비정상적으로. 그냥 우리가 등산을 안 하다가 갑자기 하면은 다리 알배기가 아프잖아요. 이제 그런 통증인데 그게 이제 너무 아픈 거지. 너무 너무 심해서 걷지도 못한다거나 뭐 밤에 잠을 도저히 못 잔다거나, 이제 소변을 봤더니 뭐 콜라 같은 게 나오네요 요즘에. 이런 경우 콜라색 소변, 그런 경우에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보통 뭐 여기 공사판에서 일을 며칠 했는데 어제 좀 무리하게 내가 열 몇 시간 일을 했더니 갑자기 뭐 밤에 잠도 못 자겠고 그 후로 2, 3일 동안 너무 아프다. 또는 이제 군대에서 평생 운동 안 하던 친구가 이제 행군을 하고 나서 갑자기 이제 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과도한 어떤 근육의 사용 이후에 올 수가 있어요. 요새 뭐 몸 키운다고 트레이너가 PT를 너무 무리하게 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 이제 능력 이상의 그걸 너무 무리하게 진짜 시키고 나서 이제 이게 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헬스를 좋아하는 그 후배가 동기를 운동을 시켜서 반 죽여놓은 거야 완전히.
돌렸어? 그래서 랍도가 왔어?
그랬더니 갑자기 <laughs> 화장실 가더니 오?
콜라색.
소변이 콜라색으로 나와. 이랬는데 진짜 랍도가 딱 온 거죠.
자가 진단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여기 병원에서 하면서도 한 4-5명 정도 있었어요.
제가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도 오리걸음을 이제 하고 왔는데 옆자리에 있던 친구 허벅지가 시퍼렇게 멍이 든 거예요. 엄청 붓고. 그러더니 이제 본인이 이제 콜라색 소변을 봤다고 하면서 이제 훈련소를 빠져나가면서 씩 웃으면서 빠져나가는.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본인은 운동을 하면은 멍이 잘 들고 그런 성향이 있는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육이 녹는다고 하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이 되는 건가요?
그 물처럼 녹는 건 아니니까.
네.
세포 일부가 깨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제일 회복이 잘 되는 세포 중에 하나가 근육이죠. 근육은 찢어져도 잘 붙고 용해가 돼도 결국은 걔가 회복이 되는데, 문제는 얘가 회복이 될 동안 간이나 콩팥이 버텨줄 수 있느냐, 이게 문제거든요. 그게 원래 이제 뭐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이렇게 되는데 그 양이 너무 과도하게 많아지면은 간이 망가지고 콩팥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간독성이 생겨갖고 간 수치도 막 올라가서 심한 경우에는 전격성 간염이라 그래서 완전히 그냥 간이 셧다운이 되는, 또는 콩팥이 망가져서 완전히 급성 신부전이 와가지고 소변이 안 나오거나 막 이렇게 투석을 해야 되는 이런 정말 심각한 경우에는 간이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만약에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병원으로 저희가 이제 보통은 가라고 안내를 해드려요.
투석을 해야 되구나. 정형외과적인 치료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당장 지금 그 근육이 녹아서 몸속으로 쏟아져 나온 물질들이 지금 간, 콩팥, 여기저기 장기들을 다 급성으로 확 망가뜨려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수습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것만 일단 수습해 놓고 장기의 손상이 더 이상 진행되지만 않게 해놓으면 그 다음에 근육은 회복이 됩니다. 아주 심각하게 횡문근융해증이 오는 경우는 사실은 운동 같은 걸로는 오더라도 그렇게까지 심하게 올 수는 없고요. 보통은 이제 외상 때 근파열이 생겼는데 구획증후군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근파열이 막 엄청 심하게 찢어졌거나
구획증후군이 온다거나 감염이 된다거나 이래서 정말 근육이 완전히 녹아버리면 어마어마하게 횡문근융해증이 허벅지 근육 같은 큰 근육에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정말 그냥
간 망가지면 죽는 거죠.
콩팥이랑 간이 딱 셧다운되면 그냥 뭐
가는 거예요.
뭐 건물이 무너지는 다리가 꼈다 그런 분들은 이제 굉장히 심각한 케이스죠.
그런 경우는 그냥 바로 투석을 돌려요. 그냥 아예 응급으로 투석을 해서 미리 그걸 다 씻어내야 되는 거예요.
피에 있는 물질들을 다 깨끗하게 씻어내버리는 거죠.
안 그러면은 콩팥에 그 물질들이 다 걸려갖고 콩팥이 100% 가니까 콩팥을 살리기 위해서, 간을 살리기 위해서 일단 씻어내야 되는 거죠.
간도 망가지고
구독!
그 바프 3개월에서 6개월 코스가 있어요. 그 짧은 시간 안에 과도하게 근력 운동을 하니까 그런 것들이 젊은 층 사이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보통은 이제 막 운동해서 아파야지 더 운동을 잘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게 있으니까는 또 더 아프게 더 아프게 하다 보면 이제 선을 넘어가서 삐 이렇게 이제
저도 한번 찍어보기는 했는데
그 하고 싶었던 거야.
맞아요, 맞아요.
하고 싶었어요.
<laughs>
3대 100도 못 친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이거.
3대 100이면 뭐야?
완전 개무시하는 거지.
스쿼트하고 벤치프레스하고 데드리프트.
<laughs>
그러니까 사진이라는 거는 결국 보여주기 위한 거는 맞는데 그거를 목표 삼는 거는 저는 주객이 전도됐다고 생각하거든요. 몸을 잘 만들었으니까 이참에 사진을 한번 찍어보자 하면 모를까, 사진을 찍기 위해 몸을 만든다, 이게 무슨
네, 얼마 전에 어떤 여자분인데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운동을 하시다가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자기가 중단을 했는데 자기는 꼭 바디 프로필을 찍고 싶대요. 건강을 생각해서. 바디 프로필 찍은 사람 문제가 뭐냐면 막판에 몇 주간 살 빼고 수분 빼가지고 그때 건강 다 망가지니까 요까지 하시고 찍으세요. 근데 그건 안 된대요. 왜냐면 잘 찍어야 때 여기서 살이랑 다 빼야 되잖아. 그건 안 된다고 하고 가셨어. <laughs> 그러니까 이 목적은 결국
진짜 뭐 몇 시간인가 며칠 동안 뭐 물도 안 마시고 막 그러던데.
뭐 잠시 물을 조금 덜 마신다고 큰일이 나는 건 아닌데, 거나 뭐 나도 해보긴 했는데 나는
아예 마시면 안 된대.
3대 100도 친 사람이 무슨 바디 프로필 찍었어.
그러게.
<laughs>
좋아요.
주된 증상이 어떻게 될까요?
증상은 보통은 일단 1. 통증, 그다음에 압통인데 이게 사실 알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어렵죠.
예.
횡문근융해증이 왔네 이렇게 본인이 알기도 어렵고 의사들도 딱 봐서 알기는 어렵고 콜라색 소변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거 어제 뭐 했나 이런 거 다 물어봐야지 알지
아무튼 증상 하나만 가지고 구분하는 거는 어렵죠.
쉽지 않죠.
근데 좀 많이 아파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알배긴 것보다는 좀 훨씬 아파하긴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안 하던 운동을 너무 많이 했다, 운동이든 일이든 기존에 겪어본 적 없던 극심한 근육통이 있다, 그러면은 병원에서 한번 검사해 보시는 게 좋죠. 거기 이제 특징적인 콜라색 소변이 보인다 그러면 당장 오셔야 되는 거.
콜라색 소변이 안 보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더 많아요.
거의, 예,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너무 딱딱딱딱딱 맞는 게 아니라서.
어떤 분들은 그냥 그렇게 집에 있다가 뭐 저절로 낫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한번 겪었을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겪었을
네.
아, 너무 근육이 아프다.
가능성도 있죠.
한 5일 동안 아파 죽는 줄 알았었는데 그게 살짝 넘어간 걸 수도 있는 거죠.
있어요.
네.
특히나 이제 운동을 갑자기 많이 한 그런 경우.
뭐 운동을 많이 해서 아프면 약간씩 온 거 아닐까? 조금씩?
그랬을 수도 있지, 진짜.
근육이 좀 찢어져서 아픈 거 아니야, 어쨌거나.
맞아.
알림 설정?
운동은 점진적으로 본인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운동량을 천천히 늘려가시면 횡문근융해증 같은 큰 문제는 겪으실 일이 없으니까 꼭 점진적인 운동량 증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유난히 심한 근육통이 운동 후나 사고 등 여러 가지 일 이후에 발생했다면은 왜 이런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 내원해서 전문의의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운동 건강 때문에 시작하셨을 텐데 너무 가시적으로 보이는 바디프로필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운동을 하면 결국은 이제 멋있는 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